마가복음 3장 31절에서 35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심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우리는 주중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 순간에 어머니 마리아를 제자 요한에게 부탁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아, 예수님은 가족을 잘 돌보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말씀, 충격적인 말씀을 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 세상의 사람들이 가지지 못한 또 하나의 가족을 허락하셨다. 그것이 교회이고 그것이 영적인 가족이다. 이 교훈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성경은 예수님께서 어려서부터 부모님을 잘 순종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 순간에도 어머니를 끝까지 돌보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과 행동이 다른 분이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가족을 돌보라고 말씀하셨으면 그 역시 예수님께서도 가족을 돌보셨다는 것의 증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다른 하나의 가족, 영적인 가족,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교회 공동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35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나님 안에서 가족이라는 말이죠. 하나님 안 육신의 혈육으로 맺어진 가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맺어진 가족이 있다 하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그런 이야기들이 종종 나오잖아요. 바울은 디모데를 아들이라고 부르잖아요. 육신으로 낳은 아들은 아니지만 믿음 안에서 양육한 아들이라는 것이죠. 또 바울에게는 브리스가와 아굴라라고 하는 로마서 16장을 보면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연수를 계산해 보면 고린도에서 처음 이 부부와 바울이 만났거든요. 그리고 바울이 로마서를 쓴 횟수를 계산해 보면 길어야 6, 7년입니다. 10년이 안 된 것이죠. 10년은 확실히 안 됐습니다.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고린도에서 같이 장막 짓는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갔고, 또 그 다음에 에베소로 옮겨서 에베소에서 교회를 세워나갔고, 그 다음에는 그 6, 7년 사이에 이번에는 로마로 옮겨가 로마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하고 있는 브리스가와 아굴라. 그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아닙니까? 그 부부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바울에게 어떤 사역에 대한 명령을 받으며 부탁을 받으면 그들의 삶의 거처를 옮겨가며 하나님의 나라 교회를 위해서 애쓰던 사람, 그 사람을 향하여 바울은 자기의 목숨을 위해서는 그들이 목숨까지도 내놓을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 목숨을 내놓는 희생까지 감당합니까? 가족이죠. 가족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확대된 영적인 가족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많은 사랑과 희생을 나누는 가족이 있다. 혈육의 부모 형제 자매는 아니지만 믿음 안에서 하나 된 영적인 가족이 있다. 여러분과 저에게 누군가에게 이렇게 듬직한 사랑을, 돌봄을 베푸는 영적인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누군가 우리에게 그러한 영적인 가족이 되도록 허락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단 하나의 단서가 있다면 35절에 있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때 좀 전에 우리가 원했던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 하나님, 육신의 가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가족과 행복하게 사랑하며 돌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책임과 의무를 다하게 하옵소서. 기도함과 동시에 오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에게 또 다른 가족, 영적인 가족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힘써 애쓰며 사랑하며 돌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에는 이러한 사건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영적인 가족에 대해 더 깊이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그렇고 제가 예를 들어 말씀드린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이야기도 사도행전 18장에 나오고 로마서 16장에 나오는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하나의 귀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육신의 형제, 자매, 부모님을 주셔서 우리의 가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 믿음의 부모, 자녀를 주셔서 영적인 가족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누군가에게 이러한 듬직한 믿음의 가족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도 또한 이러한 믿음의 가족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